안녕하세요. 증증이는 작업중의 증증입니다. 파워포인트를 사용하면서 글상자에 대해 궁금해 본 적 있으신가요? 보통은 그냥들 쓰시죠? 글자 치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한글 다 배웠으니까 그냥 쓸 수 있잖아요. 그죠? 하지만 저는 어떻게 하면 전세계 모든 인간이 글상자를 쉽게 사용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연구해서 그 결과를 홍익인간의 정신으로 널리 퍼뜨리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그럼 시작할게요. 저는 비교를 위해 파워포인트 화면을 두 개 열어놨습니다. 왼쪽은 이제 막 새로 만든 피피티고 오른쪽은 제가 글상자를 미리 설정해 놓은 상태의 피피티입니다. 먼저 왼쪽 화면에서 글자를 쳐볼게요. 먼저 글상자를 사용해서 글자를 넣어주고 그 다음 도형을 사용해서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이런 촌스러운 글상자에 이런 촌스러운 글씨가 써지네요. 이제 제가 미리 설정을 마친 피피티에서 글자를 쳐볼게요. 글상자를 사용해서 넣어주고 그 다음 도형을 사용해서 넣어줄게요. 도형부터 굉장히 세련됐죠? 글자도 상당히 트렌디하네요. 비교하기 좀 쉽게 왼쪽 글상자를 복사해서 오른쪽으로 옮겨올게요. 차이점을 아시겠어요? 제가 이 두 피피티에 있는 글상자의 차이점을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먼저 가장 눈에 띄는 건 도형이죠. 도형의 색상을 미리 바꿔놨습니다. 그리고 글꼴이 다르고요. 왼쪽의 글자는 좀 지저분해 보이는 반면 오른쪽의 글자는 상대적으로 깔끔합니다. 또 한 가지, 오른쪽은 문장이 어절 단위로 끊어져 있는데 왼쪽은 음절 단위로 끊어져 있네요. 분명 둘 다 도형을 새로 만들어서 글자를 바로 친 건데 어떻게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그건 바로 기본 도형 설정에 있습니다. 도형색 바꾸고 폰트 바꾸고 폰트 깔끔하게 만들고 어절 단위로 끊어지게 한 다음에 기본 도형으로 설정을 하면 끝이에요. 쉽죠? 이제 이걸 하나하나 해볼 건데 의외로 알고 계신 분이 엄청 많은 거 아니겠죠? 이 도형 색상이 만들기도 어렵지 않고 그냥 단색이나 평범한 그라데이션보다 시각적으로 지루하지 않아서 실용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것만 가지고 영상 하나를 만들긴 좀 그래서 이번 글상자 편에 살짝 끼워 넣어 본 거니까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도형이 있어야겠죠. 저는 사각형을 그려줄게요. 그 다음 도형을 선택하고 도형 서식으로 들어가서 선색은 없음으로 바꿔주고 채우기는 그라데이션 채우기로 바꿔줍니다. 도형을 보시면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게 보이시죠? 지금 세 가지 색이 들어가 있는데 중간색 하나를 지울게요. 색 추가는 추가할 지점을 한번 클릭하면 되고 삭제는 색상점을 잡고 창밖으로 던져버리면 됩니다. 색상점이 두 개 남았는데 두 개 같은 색을 넣어줄게요. 약간 어둡다 싶은 색으로 해주셔야 예뻐요. 알아서 대충 골라서 넣어주시고 저는 표준색의 파랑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중간에 색상점을 두 개 추가해줍니다. 방금 추가한 점 중에 오른쪽 색상을 어둡게 만들어주세요. 색의 다른 색을 눌러서 오른쪽 명도 조절바를 밑으로 내려주시면 어두워집니다. 이렇게 어두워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어둡게 만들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일 왼쪽의 색상점을 살짝만 어둡게 만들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두 번째 색상점의 위치를 사십구로 바꾸고 세 번째 색상점을 오십으로 바꿔줍니다. 그럼 끝! 방금 만든 도형에 글자를 쳐주고 폰트도 바꾸고 크기도 적당하게 해주고 저는 좀 더 글씨가 잘 보이게 그림자를 줄게요. 여기서 그림자 말고 네온 효과를 주셔도 되는데 저는 네온이 너무 과한 느낌이라 그림자를 주로 사용합니다. 텍스트 효과 서식창의 그림자 탭에서 색상을 검은색으로 바꾸고 투명도 영, 크기 백, 흐리게 칠 정도, 각도와 간격은 영으로 해줄게요. 그럼 대충 다 된 것 같죠? 저번 시간에 텍스트 부드럽게 하는 거 알려드렸었죠? 여기에도 적용을 해줄게요. 그럼 다 된 것 같은데 한 가지를 더 해줄게요. 박스를 줄여보면 글자가 음절 단위로 끊어지는데 이걸 어절 단위로 끊어지게 만들어야 합니다. 도형을 선택하고 단락의 오른쪽 하단에 있는 작은 버튼을 누르면 단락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한글 입력체계 탭을 누르고 한글 단어 잘림 허용의 체크박스를 해제해주면 어절 단위로 끊어지는 게 보이시죠? 글상자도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글상자를 만들어서 글을 쳐주세요. 저는 복사해놨던 걸 붙여 넣을게요. 처음 글상자를 만들면 이렇게 볼품없는 모양새로 나오겠죠? 이제 폰트 바꾸고 사이즈 바꾸고 글머리 기호도 넣어줄게요. 들여쓰기, 내어쓰기 간격도 조정해 줄게요. 단락 탭에서 오른쪽 하단의 버튼을 누르면 단락창이 나옵니다. 적당히 조절해주고 행간도 넓혀줄게요. 그럼 글상자도 보기 좋게 만들어졌네요. 이렇게 도형과 텍스트를 다 만들었으면 도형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기본 도형으로 설정을 눌러줍니다. 글상자는 기본 텍스트 상자로 설정이라고 나오네요. 이렇게 두 개 다 설정해 주시고 그럼 이제 새로 만든 모든 도형과 글상자는 방금 만든 도형과 글상자의 서식을 가지고 만들어집니다. 별거 없죠? 도형과 텍스트 설정이 다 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되겠죠. 도형을 만들어서 제목을 넣어주고 텍스트 상자로 내용을 넣어주면 간단하게 피피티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완전 편해, 그지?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한 내용이 정말 정말 유용하다고 생각하는데 피피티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아닐 수도 있겠네요. 그래도 많은 분들의 작업 시간이 단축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질문이나 피드백 또는 컨텐츠 제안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와 유튜브 댓글을 통해 자유로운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 만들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